또 올라가나? 네? 바람?
조금 틀어줘야지. 마법. 내가 낮으로 가. 마름모 화살 S.
마름모, 마름모.
여기. P 화살 O 슬.
슬.
세모 S P 8 마름모.
마름모.
마름모 확인. 역시 짬밥.
이게 짬밥이지.
야, 오랜만에 패턴 하니까 재밌다. <laughs>
<laughs> 이거 거의 100만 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.
레알. <laughs>
뭐 가이드로도 안 본 지 꽤 됐다.
야, 후티하고 다시 할래? <laughs>
어? <laughs> 패턴 파일 몇 번이나 할 수 있을까? <laughs>
그럴까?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?
아, 흑선을 터뜨렸나 보고. 패턴 파일을 천천히 해봅시다. <laughs> 지금 시너지 못 친다.
아,
네가 밤 있는 거지 지금?
응, 나 밤 그대로 가면 돼.
네.
원래 입장하고 쿠비 굴린 다음에 1, 2가 1, 2가 박는 건데. <laughs>
1, 2가 빼고 박는 거였지.
아니야, 1, 2가 박았 아니지. 어, 맞네. 아니야, 1, 2가 박았어 너는.
네, 그때 바람 바람 나 이거 밤에서 해야 돼.
바람하네. 응. 와엄마 이거 버텨야 되네. 개오랜만이다 이것도. 아, 내가 낮에 있을 걸 차라리. 죽었네.
어, 그러게.
나 낮으로 가. 나 시너지가 아니잖아. 나 일단 리버펀이 내가 점프 어셈블리.
어, 그렇게 패턴.
난 피하면 돼.
내가 제일 좋아하는 패턴이야.
야야야야야야. 코인 두 개야.
예상외야.
야, 코인 두 개야. <laughs> 죽지 마.
예상외였어.
센세.
야, 이제부터 이게 하드 모드지.
얌마.
<laughs> 아, 이게 하드지. 믿어, 믿어, 나 믿어. 아니, 믿을 놈이 따로 있나?
아이씨.
아, 내 생각에도 믿을 놈이 따로 있지. 이건 아닌 것 같은
이면 어떡해. <laughs> 바람하네.
패턴이야.
마법.
뭐,
불러드리. 마름 58.
뭐,
마름 확인. 마름 화살 R5.
5,
P 화살표 슬 S8.
8.
R.
바람 패턴 때 진짜 개실수했네. 바람 패턴을 너무 오래 봐가지고 저 패턴이었구나를 잊어먹었어.
아니 가이드가 너무 잘못 나왔어 근데.
그것도 있는 것 같아. 가이드가 줄넘기 두 번 하면 끝이니까 두 번, 한 번 하면 끝이다 정확히. 이거 보고 그냥 각성 갖고 끝내면 되겠다.
아니야 4개 있어 패턴. 잘해주세요.
진짜 저 존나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개넓게 뿌리고 있거든 진짜.
야 미안하다. 내가 감을 이겼다 이거.
이 씨발. 넌 니 새끼 해적이지? <laughs> 야 이거 왜 이따구로 깔렸냐 이거.
내가 감을 잃었어.
이거 뭐지 이거 왜 이렇게 지그재그지 이거? 이게 맞나?
<laughs> 와.
아니 이 새끼, 이 새끼 뭐지 이거 새벽에 해적질을 하네.
아, 나 지금 디버프임. 정신 꽐라임.
뭐지? 장판이 한 번에 세 개가 사라진 것 같아요. <laughs>
아, 하나 더 안 봐? 끝내?
하나 더?
끝내?
해도 될 것 같긴 한데, 아니 개딸피 만들어 놓고 하나 더 볼까 그냥?
아니, 어차피 너 <laughs> 이거는 너가 해야 되잖아. 패턴 파일을 한번. 네가 넘어져야 되는데.
자 그러면 <laughs> 나온다.
전후세계 올라가셈.
전세계.
아, 나네?
나 이거 못 때려주는데.
너 backstep 해주세요.
얘 잘 꼈는데 안 때려주는 건 뭐.
아, 근데 이거 솔직히 나 혼자 파일했었음. 그때도 생각해보면. 됐네?
예, 이렇게 되네. 하나 더 볼까? <laughs> 아,
아니 없어 이제. 4개 패턴이잖아. 4개 패턴하고 쏴주고 하면 끝이네.
맞네. 다 했네? 다 했네, 다 했네.
다 했음.
왜 하나가 더 있다고 생각?
<laughs> 아, 재밌네. <laughs> 그니까.
재밌네. 오랜만에 패턴 보니까.
아, 이시 이렇게 보면은 진짜 패턴도 다 잘 만들었는데 특히 룸 패턴이 제일 마음에 들어 난.
잘 만들었어. 근데 나 또 왼쪽, 어?
어? 아, 이번엔 괜찮아.
아, 이건 괜찮아, 이거는.
<laughs> 어, 이건 괜찮아. 나 순간 시겁했다. <laughs> 저 새끼 또 먹는 거 아닌가?
또 현흑천인가 했냐?
<laughs>
아, 싼 거네. 다행이다.
아, 다행이네.
그냥 일단 제가 뭐야, 쟤 어디 가냐? 그냥 스킵, 그냥 쏘세요. 겹던지부터, 겹부터. 안 되다, 이거. 겹부터 쏴주세요. 오케이, 그리고 관. 관. 걷고. 스킵 해야겠다. 안 되겠다, 이거. 일합시다, 여러분.
아마 한 아슬하게 딸피 남기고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.
어떻게
되려나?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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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오케이, 됐다. 수고하셨습니다. 와, 14줄. 와, 19줄. 까비. 막타 가세요. 아무나 막타, 아무나 막타 가세요. 그냥 아무나, 아무나.
제발! 아! 두 줄! <laughs> 아!